그리고 눈먼 눈 잘 들어. 이건 되게 센 강요인데, 산북동 허름한 집에서 겨우 목사님의 자녀 교육상 딸처럼 보였던 나를 매립할 때 크리스찬 동산의 꿈을 놓고 나를 내리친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십자가가 아무리 드높아도 그때 우왕찬란하게 내 목소리가 번질 때 하늘에서 실제 금이 가고 환생처럼 별이 다 열려서 보였어. 그때 신분증도 미국인도 크리스찬은 전부 다 아무도 모르게 암매장당했어. 그때 나 혼자 방에서 시름시름 앓는 것처럼 그리도 추워도 안 나갔어. 그리고 이름으로 알려. 그때 알아듣는 이가 헤브론에서 청소하던 나를 빠르게 불러. 그리고 오픈식 기념으로 헤브론에 가서 참석하면서 밥 먹어. 이게 현상이. 그리고 지금까지 외면한 적은 없지만 나를 크리스찬 동산에 놓고 매각을 할 때 타 종이 모든 것을 신분증을 싹싹 쓸어서 가질 때 실제로 신조 일개념 새 번찬처럼 그렇게 사회는 빨리 올 수 없는 게 현실이었어. 그래서 내가 버티면서도 빨간 얼굴이 안 나올 때 실제 산에서 당한 것처럼 이미 나도 준비한 게 있어서 정읍에서 노골적으로 사갖고 온 부처 탕발이 있어. 그 확계탕을 실제로 죽어가면서 썼어. 내 이름을 깎아서. 그리고 세상을 바꿔. 그래 천년지기. 그래서 알아듣게 됐고, 왜 죽어간 입들이 귀가 열렸고 눈이 보였는가 보면 실제 내가 그 방에서 삼십 개를 맞고 내 스스로 정읍, 정읍에서 사온 탁종 깎아서 놓은 그릇된 자 글을 다시 내 이름을 깎아서 집어넣고 송년의 밤이어 버려버렸어. 그래서 그 환극이 육십 곡을 외우던 칠 년을 문상할 때 아무도 몰랐다고 하지 마. 그래서 스스로 산천을 울리고 산 짐승을 울리게 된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그것을 하늘이 받아줬다는 뜻에서 인간의 섭리는 나처럼 자유스럽지만 평범하고 아무 일이 없었던 여성이어야만 하늘이 응하고 받아준다는 것을 보여준 게 사실이에요.
그럼 조선팔도에 내 나라 대한민국 신분에서 종교를 따져가면서 왜 은계의 앙케이트 조사에 사람을 살인하고 살인형을 감추고 살았는가 보면 더 감출 수도 갖출 수도 없는 게 현실이에요. 그래서 내가 실제로 다 모아서 인간이라면 가질 수 있는 게 있고 버리고 차서는 안 되는 게 인간이고 가리켜. 그래서 나는 그때부터 베풀어. 당신이 힌두교래도 내가 지금 급하게 가진 거 있으면 사서 먹였고 나눠줬고 베풀었고 그리고 그 길로 합격해. 당내 주지승까지. 그래서 인류는 지금까지 버티게 된 게 사실. 알고 금화. 인간의 예우가 하늘을 울렸기에 생긴 일을 지본 자세가 움직이려고 하지 마. 그래서 발표해. 물론 말도 퉁명스럽게 또박또박 말해. 그럼 이 나라 실수 그만 건드려. 족보도 그만 내려. 알테면 날 새도 좋아. 그게 석양에 가진 물백이요. 나를 첩으로 여길 것도 없지만 공교의 타 종교에 이름께나 있는 신약 가진 황태자 증세라해서 나를 한많은 이웃에서 지배하려 하지 마. 내가 보낸 공로요. 그럼 문내 무태 계시는 여러분 종교 조심하십시오. 말씀드렸어.